Make it lose with the unthinkable. Don't stop till you come first. Life too unpredictable. Take control of what you're worth. Wasting time's forgivable.
이번에는 현존 최강이라 불리우는 레벨업 루트와 파밍 방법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첫 번째 1부터 45, 6, 7, 8 레벨까지는 메인 퀘스트를 위주로 무작정 키웁니다. 요즘 흑정령 레벨에 민감해서 환생이라는 둥 부캐릭 다시 키우는 분들 계시는데 다 필요없는 짓입니다. 제 영상만 보고 따라오신다면 누구든지 쉽게 게임을 즐기며 빠르게 키울 수 있습니다. 물론 무과금 기준입니다. 과금은 필요에 따라 11,000원에서 30,000원 정도 투자하신다면 더욱더 수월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과금은 다음 편에 알차게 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첫 번째 조건에 도달하면 다른 거 다 제껴두고 무한반복회를 합니다. 바로 짜잔 채석장 동굴. 채석장 동굴을 찾아가려면 화면 좌측 상단의 지도의 지구 모양을 클릭합니다. 월드맵이 나오면 칼페온 동남부 직할령 클릭. 채석장 동굴 클릭하여 이동하기 누르면 됩니다. 여기서 반복회 받는 방법. 이동하고 난 후 반복회 받는 곳을 못 찾겠다 하시는 분은 또 게임상 좌측 상단의 지도 부분에 잘 보시면 지도와 목록 이 두 가지를 찾으실 수 있을 겁니다. 여기에 목록을 클릭하게 되시면 광부 석상 반복 1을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찾아갑니다. 찾아가셔서 클릭해 보시면 아마 반복회가 두 가지가 있을 겁니다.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받아서 사냥터로 이동해 줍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팁. 사냥터 자동으로 이동하시고 나면 자동 도착 지점이라 아마 다른 유저분들이 사냥하고 있을 경우가 많이 있을 겁니다. 채석장 동굴뿐만 아니라 다른 퀘스트를 하실 때에도 조금 귀찮더라도 주위를 조금만 돌아다니시다 보면 사람도 없고 몹이 많은 곳이 아주 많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또 그래도 사람이 많다 이런 경우에는 영지를 살포시 들어갔다가 나와줍니다. 지금 현재 검은 사막엠은 사냥터 채널이 아주 많이 분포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너무 많은 유저들이 한 사냥터에 모이게 되면 서버렉과 원활한 플레이가 안되는 경우가 발생하기에 만들어 놓은 듯 합니다. 펄어비스 대단하쥬.
반복 1회를 통하여 레벨 54 전투력 2200 흑정령 레벨 55 정도가량까지 무한 반복합니다. 빠르면 3일 느리면 일주일 정도 소요됩니다. 흑정령에게는 반복회를 통해 얻게 되는 응축된 검은 기운과 파란색 템까지 전부 다 먹여줍니다. 계속 꾸역꾸역 먹여서 레벨업을 시킵니다. 가끔 보라색 템들도 나오는데 19일자 패치노트에 의하면 보라색 템을 아주 활용도 있게 바꾼다고 합니다. 지금 현재는 보라색 템 거래소에 올려도 잘 안 팔립니다. 유유. 보라색 아이템은 영지 창고에 잘 보관해 줍시다. 여기서 잠깐. 만약 내가 열심히 키워서 레벨 54가 되었는데 전투력이 2000에서 2150이다. 이러면 매기맨을 찾아가서 전투력 2200이 될 때까지 반복 1회를 합니다. 54부터는 채굴장에서 획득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유유. 모든 조건이 갖춰지면 그 동안 모아놓은 토벌 추천서와 고대의 석판을 이용하여 템 파밍을 하러 갑니다. 여기서는 복불복입니다. 유유. 다 하시고 나면 고대의 금주화가 아주 많이 모여 있을 겁니다. 샤카투 상점에 가셔서 필요한 아이템들 마구마구 뽑아줍니다. 여기까지 다 하시고 나면 제2의 채석장인 칼페온 신전으로 갑니다. 현재 여기까지 저 역시 진행 중이고 더 좋은 장소가 생기거나 새로운 장소가 발견된다면 추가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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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리즈 부탁합니다. 구독.
무지개색 총공격이다!
Take it loose with the unthinkable. Don't stop till you come first. Life's too unpredictable. Take control of what you're worth. Wasting time's forgivable.